소년이
대신
소년을 말하다.
행운의 사나이, 행운의 사나이. 어우!
애교가 많아요.
오, 오.
약간 사기캐? 사기캐라고 해야 되나요?
<laughs> 그런 건 알아요.
알, 알다가도 모를 신기한 친구.
오빠미가 묻어날 수도 있어요.
사익감이다?
보면은 아, 이렇게 음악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열정이 많은 사람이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.
그러니까 제가 시키고 싶은 거 마음대로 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.
언제?
조만간?
핫한 날씨에
그 중학교의 점심시간에
어디서? 가로수길에서. 한강 난지 캠핑장에서
수영복 딱 쓰고 수영안경 끼고 안 돼요?
귀여운 춤 하나 춤 주세요.
챌린지 음식? 먹방 챌린지 음식.
충분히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